박서진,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그가 과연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 그의 이름 앞에 따라다니는 행사왕이라는 수식어는 단순히 화려한 수입과 스포트라이트 때문만은 아니다. 그가 만들어낸 신화는 팬덤, 음악적 재능, 그리고 철저한 노력과 전략에 기초하고 있다. 하지만 그의 높은 출연료와 재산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의문점을 남긴다. 이번 분석에서는 박서진의 성공 뒤에 숨겨진 진실과 그의 놀라운 인기 비결을 전문가들의 시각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끄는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에서 그가 장구를 연주하며 선보인 강렬한 퍼포먼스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예술로 자리 잡았다. 특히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인 그의 매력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고령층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입증했다. 전문가들은 그의 독특한 무대 연출과 감각적인 장구 연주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핵심 요인이라고 평가한다. 특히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에서 알 수 있듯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보여주었다. 그의 퍼포먼스는 한국 전통 음악의 요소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초월하는 공감을 이끌어냈다. 박서진의 성공은 그를 지지하는 강력한 팬덤 없이 설명할 수 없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박서진의 공연을 완성하는 동료로 평가받는다. 팬들이 준비한 응원 도구와 구호는 박서진의 무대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며 이는 그가 행사마다 매진 사례를 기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또한 팬덤은 그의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전문가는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모든 활동을 면밀히 따라가며 온라인 플랫폼에서 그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며 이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봐야 한다고 말했다. 박서진의 월 수입은 약 12억 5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사례이다. 이와 같은 수익 구조는 다양한 활동에서 비롯된다. 방송 출연, 행사, 브랜드 광고, 그리고 소셜미디어 활동까지 그의 수익원은 매우 다각적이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한다. 그의 높은 출연료가 과연 단순히 인기로 인한 결과인가, 아니면 그의 소속사나 경영 전략에 의해 만들어진 가치인가? 박서진의 소속사는 그를 행사왕으로 브랜딩하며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보다 높은 출연료를 정당화했다. 이는 대중적 인지도뿐만 아니라 경제적 성공의 중심에 그를 놓았다.
박서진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다. 그는 전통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편곡을 가미하거나 때로는 전혀 다른 장르를 도입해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음악적 도전이 그의 성공의 또 다른 이유라고 입을 모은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고 한 음악평론가는 말했다. 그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트로트 장르 자체를 확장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박서진은 단순히 현재의 트로트 시장에서 인기를 누리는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인물이다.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 무대 장악력, 그리고 충성도 높은 팬덤은 그를 행사 위주의 가수라는 범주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깊이 있는 음악적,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동시에 여러 가지 도전과 과제를 수반한다. 지금의 인기를 유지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층 더 성숙하고 발전된 음악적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하다. 박서진의 행사왕이라는 별명은 그의 폭발적인 수입과 대중적 인지도를 나타내는 동시에 그의 음악적 정체성에 제한을 가할 가능성도 있다. 지속적으로 행사를 소화하며 높은 수익을 올리는 활동은 대중과의 접점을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다. 그러나 이러한 활동이 지나치게 상업적 성격을 띨 경우 그는 음악적 다양성과 깊이를 확장할 기회를 잃을 수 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상업적 성공과 예술적 성장 사이의 균형이라고 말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방향 전환 필요성을 제기한다. 박서진이 행사마다 높은 퀄리티의 공연을 선보이며 팬들의 만족도를 유지하고 있지만 과도한 노출은 피로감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지속적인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더 새로운 방식의 콘텐츠 개발과 무대 연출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그가 평소와 다른 장르의 음악이나 무대를 시도한다면 관객들에게 신선함과 기대감을 제공할 수 있다. 박서진의 성공 뒤에는 그의 팬덤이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다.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박서진의 공연, 방송 활동, 심지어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다. 하지만 높은 기대를 지속적으로 충족시키지 못할 경우 팬덤과의 관계가 위태로워질 수 있다.
현지의 팬덤은 단순히 그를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박서진과 함께 성장하며 그를 더욱 빛나게 하는 동반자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를 유지하기 위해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 이를 위한 방안으로는 팬미팅, 라이브 스트리밍 등 팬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늘리거나 팬들이 그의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것이 있다. 팬덤은 늘 박서진의 새로운 모습과 무대를 기대한다. 기존의 행사 공연이나 방송 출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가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매력을 발굴하고 제공해야 한다. 예를 들어 뮤지컬, 연극 등 다른 장르로의 확장이나 해외 무대에서의 활동을 통해 글로벌 팬층을 확보할 수도 있다. 박서진의 성공은 그의 음악적 독창성에 크게 의존한다. 그러나 대중성과 예술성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일은 모든 아티스트에게 도전 과제다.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에 현대적 요소를 가미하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왔다. 그러나 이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혁신이 필수적이다. 새로운 작곡가나 프로듀서와의 협업을 통해 더 신선한 곡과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필요가 있다. 또한 EDM, 힙합 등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함으로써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것도 가능하다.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닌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기 위해 그는 자신의 음악 세계를 깊이 탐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개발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기억에 남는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히트곡을 만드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철학을 담은 작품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한다. 박서진의 음악적 스타일은 전통과 현대를 융합한 독특한 매력으로 해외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특히 한국 문화와 음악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현재의 흐름 속에서 박서진이 글로벌 무대에 도전할 기회는 무궁무진하다. K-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 것처럼 박서진이 K-트로트의 선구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있다. 그가 장구 연주와 같은 전통적 요소를 현대적 스타일로 재해석해 글로벌 관객들에게 어필한다면 이는 한국 음악의 또 다른 성공 사례로 기록될 수 있다. 박서진이 해외 아티스트와 협업하거나 해외 투어를 통해 글로벌 팬층을 확보한다면 그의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 인지도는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이다. 이를 통해 그는 행사왕이라는 한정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경쟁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다.
박서진은 단순히 히트곡과 수익으로 기억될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친 아이콘으로 자리잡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가 남길 문화적 유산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그는 트로트를 단순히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한정하지 않고 새로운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재해석했다. 이는 트로트의 부흥뿐만 아니라 전통 음악의 현대적 재창조라는 측면에서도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하고 그의 성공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보여준다. 이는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의 관계 구축에 있어 중요한 모델이 될 것이다. 박서진은 현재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러나 그의 미래는 지금보다 더 큰 도전과 가능성을 품고 있다. 행사 위주의 활동에서 벗어나 음악적 다양성을 확장하고 팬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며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 박서진이 이러한 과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한다면 그는 단순히 행사왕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음악적 아이콘으로 남을 것이다. 이는 그 자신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도약이 될 것이다. 박서진은 단순히 높은 수익을 기록하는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와 대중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인물이다. 그의 성공한 팬덤, 독창적인 무대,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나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논란과 과제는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대중과 아티스트의 관계, 그리고 음악과 사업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기억될 것이다. 행사왕 박서진의 행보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새로 쓸 것으로 기대된다.